할렐루야. 여러분들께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요엘입니다. 요엘이라는 이름 자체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지신 왕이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라는 의미가 담긴 뜻을 가진 이름이 요엘이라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환상으로 보고 그 뜻을 풀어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전파했던 뜨거웠던 선지자가 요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요엘 시대를 생각하면서 이 어려운 때에, 이 난세에, 이 힘들 때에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인생의 잔이 차고도 넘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가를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요엘 시대처럼 어렵습니까? 힘들지는 않습니까? 암울합니까? 속상합니까? 살아서나 산 것 같지 않는 그런 재앙과 재난이 섭섭하여 정신 차리지 못할 만큼 헉헉거리면서 살고 있진 않습니까? 어려움이 오면, 힘들 때가 되면 요엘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은 메뚜기 재앙으로 언급됩니다. 메뚜기 재앙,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재앙과 재난이 쓰나미처럼 몰려온다는 뜻입니다. 해도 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애타게 속상하게 될 듯 될 듯 하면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지 힘들기만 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메뚜기 재앙으로 환상의 모습으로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은 농사를 짓는데 병충해로 인하여 헛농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헛수고를 하고 빈털터리 빈주머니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업이 될 듯한데 되지 않고 망해버렸다는 뜻입니다. 인생이 꽃이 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잘 되고 좋아질 줄 알았는데, 나는 열심이고 최선이고 나태하거나 게으름 부리지 않았고 한눈 팔거나 딴짓거리 하지 않았는데 내 인생이 구겨지고 망가지고 실패했다는 뜻입니다.
예배는 끊어졌고 밭은 항무하고 땅은 메마르고 곡식은 떨어지고 포도주는 말랐고 기쁨은 사라지고 나무가 시들고 즐거움은 없어져 버렸습니다. 거두어들인 씨앗은 다 썩어버린 것이고, 그래서 창고는 텅텅 비었고 곡간은 허물어졌고 가축들도 목이 말라 헐떡거리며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들판은 다 불타버렸고 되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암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행여나 여러분들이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했지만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되지 않고, 왜 내 앞길은 막혔는지, 내 인생은 베베 꼬였는지, 애만 따고 속만 따고 힘만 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는 재미가 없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암울합니까? 얼마나 참담합니까? 이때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찾아라. 너 사는 게 힘들지? 하나님 찾아. 너 사업이 잘 안 되지? 하나님 찾아. 너 억울하지? 하나님 찾아. 너 되는 일이 없지? 하나님 찾아. 너 베베 꼬였지? 하나님 찾아. 하나님 찾으라 이 말이야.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는지 하나님의 코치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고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해봐라 이 말이야. 지금까지는 네 생각대로 네 능력에 따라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네가 옳다고 판단되는 대로 내 뜻대로 했지. 안 되지. 힘들지. 이젠 말이야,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예요. 요람과 요사밧 에돔의 왕이 3개국 연합군을 결성을 하고 모압을 공격해 가는데, 그 공격해 가는 그 길이 1년 내내 물이 마르지 않는 물길을 따라서 공격해 올라가는데, 웬일인지 모르게 그 물이 말라버려서 일주일 내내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하여 싸워보지도 못한 채 목이 말라서 다 죽고 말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말하기를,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습니까? 여러분, 일이 안 됩니까? 힘이 듭니까? 속상합니까? 돈이 마릅니까? 될 듯 될 듯 하면서 되는 일이 없습니까?
그때가 하나님 찾을 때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릴 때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40일 특별 새벽기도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타이틀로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찾으십시오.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만나 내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코치를 받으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수이신 하나님이 하수인 내가 쩔쩔매고 있는데 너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 말씀을 듣고 그 지시에 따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살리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낮추기도 하지만 높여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내 힘 가지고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엄두가 나지 않던 일도 불가능한 일도 하나님께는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좌절과 절망에 빠져 하나님 성전에 엎드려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이 사람 저 사람 다 일어나 떠나갔습니다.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찾아왔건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다 자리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하나님, 나 하나님 만나지 않고는 일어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매달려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고는 갈 수 없다고 떼를 쓰는 이사야 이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늘문을 여시고 이사야를 만나 위대한 대선지자가 되도록 제2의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이 이사야를 붙들어 쓰신 것입니다. 말재주가 없고 울기를 잘하는 나약한 어린아이의 심정을 가진 예레미야, 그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므로 위대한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가 됐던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hil기야요 낙향한 시골 촌뜨기 조그만한 교회 목사님의 아들. 근데 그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위대한 주의 종으로 설 수 있었습니다.
부시의 아들 에스겔, 그도 하나님께 매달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므로 위대한 영적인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지난주일은 호세아, 브두엘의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 그도 하나님을 만났으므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라와 민족의 희망과 소망을 주는 말씀의 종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좌절과 절망, 눈앞이 캄캄하고 되는 일이 없는 이 참혹한 시대에 그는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낭패를 당한 택한 백성들, 어렵고 좌절에 빠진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종이 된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아, 온 백성들아, 쾌락주의자들아, 사업가들아, 사업에 실패한 자들아, 종교 지도자들아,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고 성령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새 삶을 살도록, 제2의 인생이 열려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매달리라는 것입니다. 말라기서 2장에 보면 불신앙으로 인하여 귀를 닫고 마음을 닫고 하나님 앞에 왔으나 귀를 닫아버렸어요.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귀에 소리로는 들리지만은 믿음의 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신앙의 마음으로 새기지 아니했습니다. 하늘문이 닫혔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비슷하게 에스겔서 3장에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의 귀로 귀를 기울이고 신앙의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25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에 믿음으로 그 음성을 받아들이면 듣는 자가 살아나리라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 2장 3장에서 귀 있는 자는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3장에서 귀 있는 자가 들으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의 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듣는 자, 믿음으로 들어야 유익이 있지, 믿음의 귀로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유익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의 귀를 기울이시고 열려진 마음으로 말씀을 마음에 새겨들어서 여러분의 삶이 제2의 축복의 삶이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제부터라도 하라는 것입니다. 요엘서 2장 1절에 거룩한 산으로 올라가 소리쳐서 하나님께 매달리는데 12절에 이제라도 하라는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하라는 거예요. 이제라도 금식하고, 이제라도 울고, 이제라도 애통하고, 이제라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가라 이 말이에요. 이제부터라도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수고하는 일에 복을 내리시고 손대는 일마다 잘되게 하셔서 너와 너의 가족들이 즐겁게 살게 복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신명기 12장 7절의 말씀처럼 손대는 일마다 잘 되시고, 그래서 온 가족이 즐겁고 유쾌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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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엘서 2장 19절 이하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산에 나와 소리쳐 기도하는 이들에게, 이제라도 기도하는 이들에게 응답하리라, 흡족하게 해주리라, 욕을 당하지 않게 해주리라. 너의 대적은 내가 확 물리쳐 주리라. 이른 비 늦은 비로 너를 축복하마 곡식이 가득하게 될 것이다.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리라. 내 창고가 차고도 넘치게 되리라. 이제라도 믿음으로 나와 소리쳐 기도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산 Holy Land, 이 성산에 우리 힐탑에 와서 이제라도 기도하세요. 매달리세요. 제2의 부흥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미국 방문 때에 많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뉴욕에 도착해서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차를 타고 보스턴으로 올라가면서 거기 예일대학을 가서 보았습니다. 그 지역에는 세계 유수한 대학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거기 보스턴도 있고, 거기 하버드도 있고, 거기 케임브리지도 있고, 학교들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예일대 같은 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공부가 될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하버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좀 시끄럽다고 할까요? 근데 하버드에 갔더니 하버드 동상의 구두가 얼마나 반짝거리는지 반짝반짝반짝한 거야. 왜 반짝거린가 하고 봤더니 사람들이 하도 가서 구두를 만져가지고 구두가 반짝반짝해졌어요. 근데 제게 가장 큰 감동 가운데 하나는 윌리엄스 대학이었습니다. 이 윌리엄스 대학은 그림을 보겠습니다만은 저 대학은 그 대학밖에 없는 대학입니다. 대학원이 없는 대학. 그런데도 미국의 가장 유명한 대학이고 저 대학 출신들이 하버드라든지 이런 데 가장 많이 진학하는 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대학 안에 들어가니까 저기에 있는 Hasty Monument, 헤이스티 기념물이 있는 곳, 뭐 그런 팻말이 있어요. 저 윌리엄스 대학의 5명의 대학생들이 1806년 강가를 거닐다가 소낙비가 쏟아지니까 말먹이, 소먹이로 이렇게 건초 더미를 쌓아놓은 그 밑에 소낙비를 피하면서 5명의 학생이 기도하다가 불을 받은 거예요. 저 뒤에 있는 하얀 것, 지금 제가 붙들고 있는 저기 저 탑 가운데 애기 밴 것처럼 계란같이 들어있는 저기 건초더미랍니다. 건초더미를 형상한 거예요. 저기서 기도하다가 불을 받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세계 선교에 우리 인생을 바칩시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여기서부터 제2대각성을 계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기서 저 대학생 5명이 은혜를 받고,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들이 세계 선교를 떠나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미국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 2만여 명의 선교사가 저 기도를 통해서 파송이 되는데, 한국 선교사로 온 아펜셀러라든지 이런 분들도 대학생들이 대학 대표로 모여서 저 기도의 모임의 전통을 이어가는 그 기도회에 갔다가 감동을 받고 한국 선교가 됐다 알려진 그런 장소입니다. 저는 저기를 보면서 어려울 때 힘들 때 1차 대각성의 은혜불이 꺼졌을 때 5명의 대학생이 모여서 기도하여 은혜 받고 다시 2차 불이 붙기 시작한 것이 저 장소라는 거예요. 저기 가기 전에 그 코네티컷에 있는 노샘프턴 교회를 앞을 가봤어요. 1차 대각성 조나단 에드워드가 은혜를 받고 불이 되어서 미국의 1차 대각성을 그때부터 계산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뉴 잉글랜드 지역의 그 13개 주가 불바다가 되는 1차 대부흥이 일어났던 그 교회 가니까 예배당 건물이 얼마나 웅장하고 아름다운지 너무 고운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내려서 앞으로 쫙 가니까 세상에 예배당 문이 꽉 잠겨져 있고요. 예배당 문 앞에는 노숙자들이 짐을 갖다 놓고 그 뒹굴고 있는 거야. 더 놀라운 것은 예배당 앞에 예배당 간판이 있는데 그 예배당에 그 교회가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어서 한 교회가 그 예배당을 지탱할 수가 없어서 교단이 다른 두 교회가 연합하여 함께 이 교회 이 교회 각각 다른 이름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었고, 멀은 대낮에도 출입하는 사람 없고 예배당 문은 굳게 닫힌 감옥 같은 그런 모습을 보았어요. 보스턴 지역의 집회를 마치고 내려오는 도중에 둘러본 것이에요. 그리고 무디의 집회 장소에 가봤습니다. 아, 가슴이 막 이렇게 감동되는 거예요. 거기 관리를 맡은 분이 나오셔서 아주 친절하게 잘 소개를 해 주었습니다. 무디가 서서 설교했던 단에 서서 소리도 쳐보고, 그래서 어쩌면 내년에 그 무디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들을 모시고 아마 집회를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목사님들이 감독님 오셔서 집회해 주세요, 목사님들을 위한 집회를 해주세요 그러긴 하는데, 그 보스턴이 미국의 동북쪽 끄트머리 모서리에 있잖아요. 근데 교회들이 어려우니까 그 멀리까지 오기가 너무 버겁다는 거야. 그래서 몇 해 만에 어쩌다가 모여도 워싱턴이나 아니면 조금 아래쪽에 애틀란타나 기껏해야 뉴욕까지 그런 정도 모이지 보스턴 위에까지 너무 버겁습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사는 거 너무 감사하시고요, 오늘 이 문 열고 나가기 전에 감사헌금 하고 가세요. 하나님, 대한민국에 살게 된 거 감사합니다. 그 차가요, 다리만 하나 건너가도 한 2만 원씩 통행세를 내더라고. 다리 하나 건너가네. 그러니까 차를 타고 시내 한번 왔다 가면 5만 원 정도는 그냥 그만 길에 버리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 시내 갔다 와도 돈 안 주잖아, 기름값밖에. 그래 한국에 사는 게 너무 좋은 거야. 그냥 움직이면 그냥 돈인 거야. 그 다리 하나 건너는데 뭐 15,000원, 2만 원이 예사롭고요. 어이구, 뭐 그 동네는 그런 동네더라고. 그런데 그 무디 기념교회에서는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목사님들만을 위한 집회를 하기로는 했는데 장소는 아직 미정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을 때에 일어났던 지역이 은혜불이 꺼지니까 지역도 무너지고 예배당도 무너지고 거지들이 득실거리는 교회가 되고 텅 빈 교회가 되고, 은혜불이 붙을 때는 일어나고 지역이 부강해지고, 지금 한국이 위기입니다. 어렵습니다. 우리 힐탑이 이름이 힐탑인 것은 여기가 거룩한 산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목 놓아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2의 부흥의 삶을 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나아질 수 있습니다. 차고도 넘치는 부흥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